오늘 볼륨 조금만 켜주세요. 방글방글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직갑복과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감사해요. 방글방글 밝은 햇살 인사하고 직갑복과 깨끗하게 세수하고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고 나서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우리 찬양도 큰 소리로 하면서 우리 짝짝짝짝 해볼게요. 짝짝짝짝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쿵쾅쿵쾅 발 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엄마 아빠 안녕, 친구들도 안녕, 선생님도 안녕하세요. 안녕. 예쁜 마음 모아 두 손 높이 들고 예수님께 외쳐봐요. 사랑해요. 짝짝짝짝 손뼉치며 찬양해요. 쿵쾅쿵쾅 발 구르며 춤을 춰요. 폴짝폴짝 하늘 높이 뛰어봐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예수님을 만나러 가요. 내 맘으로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내 맘으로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우리 친구들 한번 신나게 뛰어보면서 우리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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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요 해볼게요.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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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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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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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우리 한 번 더 해볼게요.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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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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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영광 영광 되신 주님께 찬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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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세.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기뻐하며 기뻐하며 주를 찬양, 감사하며 주를 찬양, 왕 되신 나의 하나님께 찬양 드리세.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해, 내가 주께 찬양하며 주를 사랑해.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내가 주께 손뼉쳐, 내가 주께 손뼉쳐, 내가 주께 손뼉치며 주를 사랑해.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나의 발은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왜, 왜? 뭐, 뭐. 선생님, 이거 이뻐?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이뻐, 이뻐, 이뻐? 어? 이리 와봐.
내가 주께 춤을 춰, 내가 주께 춤을 춰, 내가 주께 춤을 추며 주를 사랑해.
어? 어?
예배 시간에 떠드는 아이, 예수님이 보시면 뭐라 하실까? 기도 시간에 장난꾸러기, 예수님이 보시면 뭐라 하실까? 아니 아니 안 돼요. 예수님이 설명할 거야. 우리 모두 조용히 성경 말씀 잘 들을래요. 예배 시간에 떠드는 아이, 예수님이 보시면 뭐라 하실까? 기도 시간에 장난꾸러기, 예수님이 보시면 뭐라 하실까? 아니 아니 안 돼요. 예수님이 설명할 거야. 우리 모두 조용히. 성경 말씀 들어볼게요. 성경 말씀 잘 들을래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묵상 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나를 안아주시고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나를 안아주시고 나의 마음에 오셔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나를 사랑으로 꼭 안아주세요.
준비! 말씀 준비! 손가락 성경책 준비됐나요? 오! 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님 말씀! 오늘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말씀인데 조금 어려운데 긴데 그래도 가보자. 내가 장차 받으러 고난을 두려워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내가 죽도록 충성. 다 같이 하나 둘 셋 충성. 오, 잘했어. 다시 한번 시작. 충성. 오, 오늘은 충성하는 교회를 하나님이 기뻐하신대. 자, 아이고, 오늘 그림 보여주세요. <laughs> 오늘은 전도사님이 우리가 옛날에는 일본한테, 일본이란 나라한테, 우리나라 이름은 뭐야? 얘들아? 대한민국이 일본이란 나라한테 어, 지배를 받았던 얘기를 할 거야. 아이고, 보자. 다시 한번 우리 충성해볼까? 나는 얼마나 충성된 친구인지 보자. 준비! 하나, 둘, 셋 하면 충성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충성! 오, 잘했어. 김은우 씨 다시 한번 해보자. 은우 시작! 하나, 둘, 셋! 충성! 오케이. 충성된 종 유월 십사일 거에 있어요.
우리나라가 일본에 지배를 받았어. 근데 그때는 일본 군사들이 어떻게 했냐면 예수님 믿는 사람들한테 그 온 예수님 믿는 사람뿐 아니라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한테 명령했어. 자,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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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령입니다. 오늘은 신사에 가서 절에 가서 절하십시오. 라는 명령을 냈어. 됐나요? 음. 신사에 가서 절하라는 명령을 내렸어. 그런데 강경성결교회라는 어느 교회? 어, 우리 교회는 무슨 교회? 우리 교회는 은평성결교회인데 저기 충청도에 가면 강경성결교회라고 있어요. 거기에 강경성결교회 선생님이, 전도사님이 맨날 가르치셨어. 첫째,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십계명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리고 둘째, 우상을 만들지 말라. 어, 이렇게 전도사님이 친구들에게, 강경성결교회에 나오는 친구들에게 첫 번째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마세요. 하나님만 섬기세요. 전사 따라할게. 하나님만 섬겨요. 우상을 만들지 말아요. 어, 이렇게 배웠어. 주일마다 가서. 그런데 아까 전사님 보여줬지? 일본 사람들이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늘은 이곳에 와서 신사에 와서 절하는 날입니다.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집집마다 다니면서 조인이, 조인의 집이죠. 조이도 여기 나와서 절하세요.
근데 여기가 뭐예요?
박하준 씨 나와서 절하세요. 신사예요. 강민아 씨 나와서 절하세요. 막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절하게 하고 절을 안 하면 학교에도 못 가게 하겠대. 그런데 선생님 아까 얘기했지. 김복희 선생님 강경성결교회 교회에서는 여러분 절하면 안 돼요. 하나님만 섬겨야 해요. 선생님 따라할게요. 하나님만 하나님만 섬겨야 해요. 섬겨야 해요. 그래서 강경성결교회 김복희 선생님하고 유아부 친구들이, 유치부 친구들이 다 섰어. 초등학교 언니들이, 오빠들이 저희는 절 못해요. 저희는 하나님만 섬길 거예요. 오! 절 안 하면 니네 맨발 맞을지도 모르는데? 매 맞을지도 모르고 학교도 못 가는데? 그래도 저희는 하나님만 섬길 거예요. 전사 따라할게. 하나님만 하나님만 섬길 거예요. 섬길 거예요. 어, 신사에 가서 절하라니까 하지 않았어. 이렇게 다른 사람들은 가서 절했어. 이렇게 일본 사람들이 빨리 오라고. 오늘 안 오면 밥도 안 줄 거야.
학교 가서 공부도 못하게 할 거야. 너네 자유롭게 돌아다니지도 못하게 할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은 가서 신사에 가서 절했어요. 근데 강경성결교회 친구들은 어땠을까 얘들아? 절해요 안 해요? 절 안 해요. 누구만 섬긴다고 그랬지 아까? 어, 하나님만 섬길 거예요. 절하라. 저희는 못해요. 자, 전사님 따라할게요. 하나님만, 하나님만 섬길 거예요. 섬길 거예요. 어, 우리가 배운 거는 하나님만 섬겨야 되잖아. 이 신사는 옛날 조상들을 섬기는 건데, 그것도 일본의 신들을 섬기는 건데 못해요. 안 해요. 우리는 누구만 섬겨요? 하나님만 섬겨요. 하나님께만 예배해요. 하나님만 찬양해요. 그래서 강경성결교회 이 모든 어린이들과 선생님은 하나님만 섬기는 충성된 일꾼이었어요. 충성된 교회를 만들었어. 자, 기도하는 거? 야, 너네 기도하지 마. 어, 신사에 와서 절해야지 어떻게 기도를 해? 하나님께 기도하면 안 돼! 막 이러는데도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았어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도 멈추지 않았어요. 잡아다가 감옥에 가둔다 해도 기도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만 섬길 거예요. 그러면서 지켰어. 그렇게 세워져서 지금까지 나온 게 우리 성결교회 중에 하나예요. 은평성결교회도 그 중에 하나잖아. 우리 교회 유아부 친구들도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어요? 네. 믿음을 지킬 수 있어요? 네. 하나님만 섬길 수 있어요? 네. 선생님 따라할게요. 나는, 나는 하나님만, 하나님만 섬겨요. 나는, 나는 하나님께, 하나님께 예배드릴 거예요. 예배드릴 거예요. 하나님만, 하나님만 찬양할 거예요. 자, 하나님께 충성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충성해보자. 하나, 둘, 셋. 하나님께 충성이야. 그냥 충성 아니고. 자, 준비, 준비, 준비. 시작. 하나님께 충성. 에이, 작아. 다시 시작. 하나님께 충성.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을까? 어? 맞아. 딩동댕. 예배드려요. 또 뭐가 있을까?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는 방법. 어? 기도해요. 맞아요, 맞아요. 기도해요. 어, 하나님 어. 충성할 수 있는 방법, 찬양하는 거. 또, 또 있어. 아, 전도도 있고, 아까 나왔지. 하나님께만 예배, 하나님만 섬겨. 맞아. 딩동댕. 우리가 충성된다 그랬잖아. 하나님께 충성하기로 했잖아. 하나님만 섬기는 거야. 자, 전세 따라할게요. 하나님만 섬기는 충성된 내가 될래요.
섬기는 충성된 내가 될래요.
자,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하는 친구들만 기도 무릎. 기도하서 하나님께 충성될 거예요 하는 친구들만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전사 따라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감옥에 갇힌다 해도, 학교를 못 다닌다 해도 하나님만 섬겼던 강경성결교회 사람들을 보았어요.
감옥에 갇힌다 해도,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